안녕하세요. 그린티TV입니다. 오늘은 경기옛길 삼남길 9길 중 진위고을길에 해당하는 흔치고개, 평택의 흔치고개로 찾아가 봅니다. 경기도의 옛길을 찾아 새 길을 걷는다는 서울에서 땅끝까지 장거리 트레일 워킹 코스로 삼남길이 있습니다. 삼남길은 조선시대 10대로 중 삼남대로를 기반으로 조성된 우리나라 대표 도보길인데요. 서울의 숭례문에서 시작하여 해남 땅끝마을까지 천리에 이르는 삼남길은 한반도의 동맥과 같은 길이랍니다. 오늘 가는 흔치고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이곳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하얀 고개라고 이름을 불렀는데 예전에 고 지도를 보면 이 고개에 흰치고개라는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큰 흰치고개는 평택에서 가장 험로였다고 합니다. 험로를 넘어 한참 걸어 내려가다 보면 첫 번째 만나는 주막이 도일동과 장안동의 경계에 있는 감주거리 주막이었다고 합니다. 지친 여행자에게는 감주거리 주막에서 마시는 시원한 막걸리 한 잔이 완전 꿀맛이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춘향전에도 언급이 되는 길이라고 합니다. 춘향전에는 부친을 따라 한양으로 올라갔다가 과거에 장원급제한 뒤 암행어사를 제수받은 이몽룡이 남원으로 내려가는 노정이 이 길이 언급이 된다고 합니다. 현재 삼남로 제9길에도 해당되지만 평안 해오름길이나 평택의 북악산 둘레길에도 해당되는 흔치고개입니다. 참고로 삼남길에서는 녹색 이정표와 주황색 이정표를 볼 수 있는데, 녹색은 서울을 향하는 녹색 숲을 의미하는 것이고, 주황색은 황토로 땅끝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이 두 가지 이정표를 보면서 삼남길을 따라 가을 걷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